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화입니다. 곧 다가올 발렌타인데이를 위해서 제가 빠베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주 기초적인 빠베인데 다크초콜릿이랑 생크림, 헤이즐넛 프랄린을 이용해서 더 특별한 빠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진짜 진짜 간단한데 하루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완성한 다음에 냉장고에서 하루 휴지시키고 그 다음날 재단해야지 굉장히 예쁘게 잘리거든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파베 초콜릿 만드는 게 진짜 간단한 게요. 우선 도구도 정말 간단해요. 핸드블렌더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가나슈 틀이라고 되어 있는 작은 틀을 구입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파츌라, 주걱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비커에 모든 재료를 그냥 한 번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리시면 되거든요. 근데 물론 전자레인지에 따라서 또 다르긴 하지만 거의 초콜릿이 한 80% 정도 녹을 때까지는 전자레인지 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핸드블렌더 돌리고 틀에 부어서 하루 굳혀서 재단해서 코코아 파우더 뿌리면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모든 재료 전자레인지 3분 돌리고 핸드블렌더 해보도록 할게요. 가나슈가 굉장히 윤기나게 핸드블렌더로 제가 1분 이상 해줬거든요. 요 정도 윤기나게 된 상태에서 이제 틀에 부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이제 빠베의 생크림이랑 이제 초콜릿의 비율인데요. 저는 일반적으로 다크 초콜릿을 사용할 때는 생크림이랑 1대1로 만들어요. 근데 빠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얘를 냉장고에서 보관하면서 계속 먹어야 되기 때문에 1대1로 했을 때 약간 좀 시간이 지날수록 표면이 갈라지거나 텍스처가 너무 단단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생크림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훨씬 더 촉촉하게 오랫동안 드실 수 있으세요. 틀에다가 wrapping을 한쪽에다가 해주세요. Wrapping 안 하고 하시면 밑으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좀 묽은 편이거든요. 해주시고 쭉 부어볼게요. 그래서 살짝 흔들면서 평평하게 채워주시고요. 레시피에 적혀져 있는 양 그대로 다 사용하시면 되지만 저는 살짝 넘칠 듯 말 듯 요 정도 높이로 얘를 채워요. 왜 그러냐면은 가나슈는 냉장고에 들어가면서 이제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면 약간 수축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거의 딱 맞게 하시면은 딱 꺼냈을 때 가운데가 살짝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넘치기 직전까지 가득 채워서 냉장고에 보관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옆에가 너무 잘 이렇게 퍼지지 않는다면 스파츌라 이용해서 골고루 퍼뜨려 주시면 되고요. 저는 스파츌라 안 하고 그냥 바로 냉장고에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빠베가 생각보다 이렇게 재단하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되게 좀 지저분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쁘게 재단하는 방법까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하루 냉장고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루 지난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엄청 단단하게 잘 굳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틀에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랫부분이 더 평평하기 때문에 거기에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서 더 예쁘게 평평하게 마무리되거든요. 토치를 이용해서 틀 제거해 볼 거고요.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끝부분만 살짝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쏙 빠져요. 얘를 재단을 할 건데 사이즈는 이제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하시면 돼요. 대부분 한 3cm 정도 조금 작게 재단을 하거든요. 얘도 토치를 이용해서 칼을 달군 다음에 깨끗하게 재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가 그냥 자르게 되면은 칼에 계속 눌러붙기 때문에 그러면 좀 지저분하게 잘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자르고 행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작업을 해주셔야지 아주 예쁘게 단면을 만드실 수 있어요. 살짝 달궈서 칼 반드시 닦아주세요. 이렇게 아주 반듯하게 정사각형으로 재단을 했어요. 이제 빠베가 벽돌이라는 뜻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벽돌 모양으로 아주 예쁘게 재단을 해봤습니다. 여기다가 코코아 파우더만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빠베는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완성한 빠베는 냉장고 보관하시면서 한 달 정도 판매 가능하세요. 물론 가나슈를 만들 때 그 배합이 굉장히 중요해요. 초콜릿 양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한 달 정도 보관하실 때 좀 많이 윗면이 갈라지고 건조하고 또 먹었을 때 촉촉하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배합으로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이 포장은 시중에 검색하시면 이제 빠베 포장 박스라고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예쁘게 흔들리지 않게 담아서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만 먹어볼게요. 그 유명한 로모스 있잖아요. <laughs> 그 유명한 로모스 초콜릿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제가 다크 초콜릿으로 만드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말차를 이용해서 만드는 빠베 초콜릿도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많이 소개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